세상 모든 음악가의 음악 이야기, 그레고리오 성가. 어느 날 그레고리오 교황이 커튼 뒤에서 성가를 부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서기가 그것을 받아 적고 있었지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교황이 불러주는 성가가 자꾸 끊어져 들렸어요. 어, 교황께서 성가를 부르시다 깜빡깜빡 주무시나? 살그머니 커튼을 젖힌 서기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럴 수가. 비둘기가 교황의 어깨에 앉아서 성가를 불러주고 있잖아. 교황은 비둘기가 불러주는 성가를 듣고 그것을 다시 서기에게 불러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성가가 자꾸 끊어졌던 거예요. 사람들은 그 비둘기를 하느님이 보내셨다고 여겼어요. 그래서 그레고리오 성가도 하느님이 보낸 선물이라고 생각했죠. 그레고리오 성가는 라틴어 가사를 반주 없이 남성이 부르는 노래예요. 미사의 한 부분으로 부르는 노래라 개성은 없지만 감정에 호소하기 때문에 감각적인 아름다움이 느껴지지요. 하지만 그레고리오 성가는 미사와 함께 연결돼 있어서 따로 떼어서 음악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 음악은 이집트와 시리아에서 생겼는데 나중에 밀라노와 로마로 전파되어 종교의식에 사용되는 노래가 되었다고 해요. 그레고리오 성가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은 로마 교황인 그레고리오 일 세가 각 지방의 예배의식에 사용된 팔백여 개의 성가를 수집하고 정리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그리고 비둘기가 성가를 불러주었다고 했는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전설일 뿐이에요.